한중이 여기에 너 남자 뽑고 있니?
어머 어머.
응? 너 남자 뽑고 있니? 어. 한중이 또 놔둬도 내때 뭐 하는 거야? 중이 힘들야. 응.
어머.
이리 와봐. 넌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넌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나 안 되는 애야. 너 무엇다 너. 나 안 되는 애야. 너 무엇다 너.
어머나.
니나노 한중유. 너 눈물도 없다. 이제. 너 눈물도 없다.
어머나.
저건 엄마가 잘하는 말.
이제. 위험해. 나가 안 밀어줄 거야. 위험해. 봐봐. 너가 더 예뻐.
어머 어머.
뭐라고? 어머, 미안나보다 더 예쁘다고. 예쁘기는. 나 어디가 예쁘노? 여기. 어디? 여기. 여기 얼굴? 응. 이그 그런 줄 알았어.
그럴 줄 알았대.